이걸 왜 만 이천 명이 하고 있냐? 이...
왜, 왜 이지랄로 생겼어?
진짜 개 근본 없다 이거 뭐.
씨, 씨, 게이같이 생겼.
오케이, 가봅시다. 자, 동물 트리오.
어.
어, 왜 이렇게 똑같이 생겼어?
아 진짜 뭐야 이 새끼 진짜. 나 로딩 멈췄어.
아, 이거.
다섯 개 떼꾸레? 아, 나 지랄 마세요. 나, 나, 나 서버에 있긴 함? 어, 됐다.
아, 이거.
With your team.
아니, 왜 이렇게 개, 개같이 생겼.
와, 이 저, 아, 아, 씨, 생겼다. 아,
공포게임이 아니라 팀게임이네, 이거.
Majority of the time shall emerge
어, 그렇네.
안 돼? 어, 어, 잠깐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에, 뭐야!
일단 힘을 내. 와, 어, 어, 까비, 와, 진짜 까비.
와! 와! 어, 아야!
반전은 없었다.
아, 아,
파란색 팀은 오늘 밤 제거의 증명.
어.
어, 누구를, 아, 누구를 제거할지.
아, 아!
이 콜라를 지목하도록 하죠. 이 망게임이라 지금 하는 일. 뭐야.
Blue team, blue team. Yeah, I rather
<laughs>
어, 오케이.
perform
어?
안 돼?
반감, 반감동.
안 돼, 독새요?
Blue team now tasked with determining
아, 이거 후보를 정하네. 어, 콜라, 콜라, 콜라.
아,
elimination. There are only two options left.
아, 이게 투표가 안 된 사람은 안전이라 뜨네.
어,
And you are the last one safe tonight.
아, 이, 오, 오, 콜라 살았는데?
오! 오!
I put you're not actually getting eliminated.
야,
아, 이게 둘 다 동점이어가지고, 그 랜덤으로 했, 어, 뭐야.
The moment has arrived for your
어?
그런가 보네. 어?
elimination, my
어, 뭐, 뭐야, 콜라가 죽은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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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가.
뭐 어쩌라고.
Everyone pay attention!
저 슬랩 배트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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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따라하는 거네.
뭐 어쩌라고.
아, 아,
아, 아, 아, 아, 이렇게? 아, 왜 보는 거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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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케이, 야, 우리, 우리, 오케이, 우리 팀 잘해, 우리 팀 잘해.
아, 아, 뭐, 뭐.
<laughs> 고맙다잉.
아, 이거.
어?
몇 명 뒤졌는데요?
Everyone pay attention!
어, 아, 아, 독, 독새요? 아, 독새.
아, 미안.
야, 잠깐 까먹었다, 잠깐만. 아, 됐다. 아, 이거구나, 오케이.
어, 우와, 되는 중. 너!
아, 아, 이거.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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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에, 어, 워싱시, 후로 삼종 위니싱마 워독시?
야.
빨간색 밤은 제거의 증명에 노, 하고 있대.
어, 어, 빨리 impostor 찾아, 빨리.
대박임.
빨리 입었어. 응. 때려버려, 아우.
아우, 아우, 씨, 펀치, 아우, 펀치, 아, 펀치 존나 비싸.
아우.
아, 펀치.
아, 그냥 바로 키스, 키스 갈겨버리기.
아, <laughs> 아, 뽀뽀하기, 그냥, <laughs>
어, 초음속 키스, 초음속 키스.
It looks like there are only two possibilities left.
어, 목소리, 씨.
아, 진짜, 이 새끼 담배갑을 몇 개 처먹은 거야.
아, 저거는 그냥 니코틴을 먹은 것 같아. 목소리가, 목소리가 너무 걸걸해.
어.
Eliminated, my friend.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개삘이다, 이거 개삘이다.
바로 넘어가고.
야, 빨리 들어.
아, 진짜 잠깐만, 진짜 잠깐만. 어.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어! 바로, 어, 슛.
응, 바로 통과. 예.
아우, yes.
우리가 치어리딩 해줄게, 치어리딩.
아, 치어리딩, 치어리딩 해버려.
떨어져, 떨어져, 제발 떨어져라. 너, 너희들은 할 수 있어. 너희들은 희망이 없어. 아, 이 뿡뿡 희망이 있었네.
아, 너, 야, 뭐야, 뭐야?
어, 어, 이, 아, 상대 개트롤 있었다.
아니, 병신이야.
아, 상대 개트.
And you are the last one safe tonight.
책임지고 가라.
그래, 너, 너가 잘못했으니까.
그렇지.
Moment has
그래,
<laughs>
arrived for your elimination.
그냥 가는 게 맞아, 이건.
Say hello to your
팀들이 쉬었어. 어, 아, 야, 팀 바뀌었다.
어? 어, 팀 바뀐다.
어?
어?
이번엔 재켄이가 독립됐는데.
야, 제깨야, 어떡하냐.
뭔가.
이거 먹고 먹어버려.
아이, 아이, 뿡뿡.
아이고, 제케라.
안 돼. 죽기 싫어. 벌 덜덜 떨.
안 돼, 재켄이.
안돼, 재켄이, 재켄아.
죽기 싫어.
우리 우리 살아남아서 김치찌개 먹기로 했잖아.
안 돼.
그래, 내가 끓여준 김치찌개 먹기로 했잖아.
Red team! Uh, you are safe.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It's time to get eliminated, my friend.
가버려.
<laughs> 불알들.
<laughs>
비벼 비벼 쓱쓱 비벼.
오, 좆됐다. 응, 아니야?
야, 이거를 이기네?
아, 이걸 이기네. 오케이, 나이스.
안 돼? 아, 좆,
You are safe.
어?
아, 좆, 좆됐다.
진짜, 진짜 지랄, 진짜 지랄.
Safe.
진짜 지랄.
아, 좆됐다. 이거 나, 아, 이거 나다, 씨발.
와! 왜 마지막까지 싸운 형을 보내려고 하는 거야, 얘들아. 진짜 이거 대머리 해야
And you are the
나 마지,
돼.
last one.
아, 에바야, 얘들아.
마지막까지 싸워 졌잖아!
이거 대머리 해야 돼. 어?
야, 이 개새끼!
안 돼!
My friend.
안 돼, 동수형?
독새요!
야메로!
And you are the last one safe tonight.
오?
예, 어?
어?
Guys, I'm kidding.
아, 구라다. <laughs> 아, 구라다, 구라.
와, 깜짝이야.
아, 진짜, 진짜 깜짝이야.
와, 진짜 깜짝.
뭐야, 최후의 만찬이야? 야, 먹어, 먹어, 먹어.
최후 맞춰. 아, 먹어, 먹어.
먹어.
Enjoy the beautiful dinner that's been.
어, 아무도 뭔지.
어,
오, 뭐야?
어, 뭐야.
어.
We're down to the last two finalists.
어?
It's time for the jury to decide who
배시원? 아, 아, 형이랑 엘리아가 정하는 건데?
잠깐만. 잠깐만!
자, 잠깐만. 엘리아한테 맡겼다. 이거 엘리아한테 운명이다.
야, 나 내가 희생할게.
난 차마 고를 수가 없었어.
안 돼!
안 돼?
안,
정준아.
내가 꼭 살아남아서
eliminated my.
안 돼!
독새랑 김치찌개 끓여줄게!
안 돼?
재켄아!
아!